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을 바탕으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소셜 벤처기업이 서울 성수동을 기점으로 확산되며 일자리는 물론 사회적 가치 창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셜벤처는 사회적 기업과 벤처기업 사이에서의 경계가 모호하고 명확한 기준이 없어 그간 정부의 정책 대상으로 구체화되지 못했는데요. 지난해부터 중소벤처기업부가 소셜벤처를 본격적으로 육성하기로 하면서 소셜벤처를 위한 다양한 지원 정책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양가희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 성수동에 위치한 소셜벤처기업 MI소셜컴퍼니. 사회 양극화를 비즈니스 모델로 해소하고자 컨설팅과 스타트업 accelerating, 임팩트 투자 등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사회 양극화라는 부분들이 사회복지라는 관점에서도 접근이 필요한데요. 어떤 부분들은 일자리를 창출한다든지 보다 지속 가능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러한 부분에 필요한 비즈니스를 기획하기도 하고 이미 그러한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는 소셜 벤처 혹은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저희가 지원을 해서 그분들이 성장하도록 돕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셜벤처의 성장을 돕는 소셜벤처로서 수년 전부터 민간기업과 함께 소셜벤처 기업을 육성하며 발달장애인, 북한 이탈주민, 경력단절 여성 등을 위한 26개의 직무를 개발하는 등 혁신을 거듭하며 사회 문제 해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소셜벤처 기업은 서울 성수동을 거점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성수동에 위치한 소셜벤처 기업은 260여 개, 전국에는 약 1000여 개의 소셜벤처가 분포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소셜벤처 기업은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며 동시에 경제적 이익도 추구한다는 점에서 사회적 기업과 공통분모를 이루며 그 필요성이 대두돼 왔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경쟁에서 우월적 지위를 갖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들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고요. 이분들을 위한 어떤 사회 서비스나 그리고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일은 반드시 우리 사회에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 사회의 혁신을 지속적으로 이루어가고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을 해결해가는 데 있어서 어떤 시민사회에서 자발적으로 에너지를 모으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지만 소셜벤처는 사회 문제 해결의 방법적인 측면에서 혁신성을 추구한다는 점에 있어 오히려 벤처기업에 더 가까워 그간 소셜벤처에 대한 경계가 모호했고 명확한 기준이 없던 탓에 정책 대상으로 구체화하기 어려워 소셜벤처 활성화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해 5월 사회적 경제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소셜벤처 육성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중기부의 소셜벤처 지원 정책은 정책 인프라 부분과 창업 지원, 성장 지원으로 나뉘는데 활성화의 걸림돌이 되었던 판별 기준 마련을 위해 가치평가 모형을 개발했고 소셜벤처 창업을 위해 바우처 지원과 팁스 프로그램을 통한 소셜벤처 전문 운영사를 선정했습니다. 또한 임팩트 펀드를 통해 소셜벤처 투자 유치에 앞장서는 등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를 바탕으로 올해 하반기부터 소셜벤처의 판로 지원과 대기업과의 협력을 통한 활성화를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셜벤처들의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사업을 기획해볼까 하고 있어요. 홈쇼핑이라던가 이제 어떤 온라인 쇼핑이라던가 티커머스라던가 정책 매장이나 여러 가지 이제 채널들이 있는데 협업을 해서 그런 방안 만들어 볼 계획이고요. 소셜벤처 부분은 정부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민간에서 오히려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대기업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같이 논의를 해볼 계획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소셜벤처 기업, 이들을 위한 정책적 뒷받침이 보다 확대되길 기대합니다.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